안녕하십니까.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 대장입니다. 자, 일단 촬영해드리는 시간은요, 11월 27일 목요일날입니다. 자, 위클리 만기날 끝났는데요. 자, 저녁 11시 18분 다소 늦은 시간대에 촬영 도와드립니다. 자, 오늘은 일부러 늦은 시간대에 촬영 도와드리는 건 우리가 내일 제가 이번 주 내내 말씀을 드렸었던 이번 주 금요일날이 가장 중요한 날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오늘 목요일날 위클리 만기날을 끝내놨고 내일 금요일 증시를 준비하기 때문에 자, 금요일 새벽 시간대와 아침 시간대에 보실 수 있게끔 일부러 늦게 올려드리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오늘 금요일날이 중요한 이유요. 오늘 주봉이 마감이 되고요. 월봉이 마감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11월의 마지막 거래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드디어 12월을 준비하게 되는 11월의 마지막 거래일, 오늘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여부에 따라서 방향성이 결정이 날 겁니다. 게다가 오늘 목요일 위클리 만기날이 끝났기 때문에 자, 이제 오늘 이제 보시는 기준, 자, 금요일 오늘 세 판짜기가 들어가실 겁니다. 자, 오늘 마찬가지로 세력들이 목요일 주가 자체를 20선 라인권 아랫단에서 도지성 캔들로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않은 채로 마감이 되었죠. 내일 월요일날, 금요일날 주가 자체가 올라가지는 파동이 보일까요? 아니면 내려가지는 파동이 보일까요? 자, 결론 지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떠한 부분이 나온다 하더라도 일단은 오늘 금요일만큼은 정말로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똘똘 뭉치셔야 됩니다. 투매 물량이 나오면 절대적으로 안 되고요. 지금 투매 물량 많이 나오면 주가가 여기서 지금 잘 버텼죠? 살짝만 조정했다가 올라갈 수 있는 거 조정폭을 또 깊게 내려갈 수 있더라고요. 그러면 주봉과 월봉이 다 윗꼬리 잡히는 캔들이요. 오케이, 이러면 안 되잖아요. 자, 바로 올라갈 수 있게끔 투매 물량 많이 안 나올 수 있게끔 자, 제가 꽉 잡아드릴 거니까 다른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 보실 수 있게끔 자, 지금 보시는 영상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부디 12월 달에는 돈벼락 맞을 수 있게끔 더 큰 돈벼락을 위해서 자, 댓글에다가는 여러분들 뭐라고요? 돈벼락이라고 한 글자씩 남겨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제가 그냥 온 건 아닙니다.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관련해 가지고요, 우리 증권사 리포트들을 조금 오늘은 많이 가지고 와봤습니다. 게다가 우리 해상풍력 쪽 관련된 부분에서도 자, 긍정적인 이슈가 나와줬는데 자, 이거는 사실 둘째치고 가장 중요한 건 세력들의 의도이죠. 자, 수급과 의도적인 패턴부터 자, 이거 차트와 기술적인 부분이 왜 오늘 수치상으로는 플러스 0.3% 정도가량 반등 잡아주는 모습이 있었는데 사실 오늘 자, 외인들도 그렇고 기관들도 그렇고 매도 물량을 던지는 모습이 있었거든요. 그러면 오늘 외인과 기관들이 매도했다라고 해가지고 자, 보시는 기준 금요일날 주가 자체가 폭락이 나오는 걸까요? 자, 그러면 우리가 반대로 지금 이 차트를 조금 더 크게 말씀을 드려보게 된다면 사실 우리가 어제 수요일 날이었죠. 이 60선 라인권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주가가 아래꼬리 잡아서 반등 잡아주는 포인트가 있었고 오늘 정확하게 20선 라인권에 대한 부분을 상승 돌파시켜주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매물대를 소화하는 모습이 안 나왔죠. 자, 이거는 명확하게 의도가 있어요. 어떤 의도? 미증시에 대한 이 부분과 지금 커플링화가 되고 있는 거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오늘 금요일날 이 20선 라인권을 뚫고 올라가지는 파동이 보일 것이냐, 아니면 이 매물대를 돌파시켜주지 못하고 아래에 있는 5선, 10선, 60선 라인권에 대한 부분을 이탈되는 모습이 나올 것이냐, 아니면 그냥 버티는 흐름으로서만 마감이 될 것이냐, 이게 주봉과 월봉을 마감을 시키는 거겠죠. 자, 이걸 선 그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본다면 삼각수렴형 맞습니까? 힘을 뭐 모으고 있다, 약간 요런 <laughs> 내용을 말씀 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글쎄요, 이렇게 무조건 움직이면은 모든 사람들이 돈을 버는 건데 몰라요. 일단은 정말로 제가 놓고 본다 하더라도 이제 우리가 오늘 금요일날 분명히 방향성을 틔워줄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주봉상 라인권으로만 놓고 본다면 이 주봉상 20선 라인권에서 지탱받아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단은 금요일날 주가가 만약에 혹여라도 빠지는 모습이 보이면 지금 이렇게 양봉 잡아주는 흐름에서 윗꼬리 잡아주는 흐름으로서 지금 요랬었던 차트가 요렇게 변하는 거거든요. 이러면 매물대를 쌓는 거잖아요, 여기. 그러니까 이렇게 진행되면은 안 되니까 투매 물량이 많이 나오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보시는 영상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거는 저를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시겠죠? 그리고 만약에 오늘 금요일날 주가체가 올라가지는 파동이 보이면 그대로 이 5선 라인권 있죠, 주봉상. 이 라인권을 뚫고 올라가질 거거든요. 그러면 일단 첫 번째는 대략적으로 82,000원 혹은 3,000원 요 정도 라인권에서 매물대를 목전에 두고 있어요. 그러면 이럴 수도 있겠죠? 주가가 오늘 금요일날 올라갔었을 때 주가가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빠지는 패턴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윗꼬리 잡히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겠고요. 가장 중요한 건 주봉보다는 월봉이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어차피 이번 달 내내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건 11월 달은 급등 나오는 건 쉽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12월을 준비하게 될 텐데 12월 달에는 정말로 굵직굵직한 대형 이벤트들을 앞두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일단은 150조 원이 넘는 패시브 매수세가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에 12월 달부터 달라붙어 주는 모습을 보여주게 될 테니 10월 달에 급등을 시켜놨고 11월 달에 급락시켜주게 되면서 조정을 가져가 주게 되면서 말 그대로 아랫단에서 이제 매수 물량 달라붙어 주기 딱 좋은 자리를 마련하는 거다. 그러니까 우리가 월봉상 라인권에서 현재 이렇게 5선 라인권에 대한 지지 라인권을 갖춰줄 수 있기만 한다면 thank you very much다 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오늘 매도 물량이 나왔다 하더라도 크게 걱정되지 않는 건 사실 어제 수요일 날이었죠. 수요일 날 외인과 기관들의 매수가 달라붙어준 부분보다 오늘 매도 물량 나와준 부분이 훨씬 더 작아요. 그러니까 요때 매수 물량 1,300억 정도가량 달라붙어줬는데 오늘은 꼴랑 180억 정도가량밖에 매도 물량이 안 나왔으니까 크게 이탈되는 물량은 없었다. 게다가 우리가 오늘 두산 에너빌리티를 놓고 보시게 된다면 오늘 매수 물량 잡아줬던 거는 메릴린치입니다. 자, 메릴린치가 여러분들 오늘 48만 주 물량가량을 목요일날 잡아주는 모습이 있었는데요. 사실 메릴린치 같은 경우에는 단타로 단기성으로 자, 정보가 빠삭한 애들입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주가가 올라가지는 모습을 기대하기 때문에 매수세를 달라붙어주는 모습이 있었겠죠. 자, 그런데 만약에 얘네가 말 그대로 단타성 단기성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지금 뭘 보고 달라붙어주는 걸까요? 제가 여러분들 영상 초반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미증시와 커플링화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바로 미국 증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사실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늦게 촬영해드리는 이유도 사실 오늘 크게 소식이 재미가 없었지만 바로 오늘 우리가 목요일에서 금요일로 넘어가는 새벽 시간대에 미증시는 휴장일이요. 그러니까 움직이지 않아요. 아시겠죠? 그리고 우리나라 시간으로 금요일에서 토요일로 넘어가는 새벽 시간대 있죠? 요때가 미국의 마지막 금요일이자 주봉이 마감이 되고 월봉이 마감이 되는 건데 이때도 조기 폐장일이요. 조기 폐장일이라고요. 그러니까 미증시가 자 굉장히 주가 자체가 단시간 안에 폭락시키는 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삼성전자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매수세가 달라붙어 준 거는 바로 요거 때문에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미증시가 짱짱하게 버티겠구나 요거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는 차트가 미국의 AI 인프라 대장주인 엔비디아요. 이게 최근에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주가와 굉장히 유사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얘가 올라가줘야지만이 AI 인프라가 올라가줘야지만이 AI 데이터 센터가 올라간다라는 것이고 AI 데이터 센터가 올라가줘야지만이 원전 SMR 게다가 가스터빈 자 이쪽에 올라가지는 거니까. 그래서 자 잘 보세요. 엔비디아도 고점 찍고 내려왔죠. 버텼죠. 반등 잡았죠. 근데 자세하게 놓고 보시면 두산 에너빌리티처럼 이 20선 라인권 있죠? 이 20선 라인권을 상승 돌파시켜주지 못한 채로 오늘 목요일날 아침에 마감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보고 대응을 하겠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휴장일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휴장일인데 우리나라 시간으로 제가 늦게 촬영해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금요일날 증시가 운영이 되죠. K증시가 운영이 될 것이라고요. 그러면 이 증시가 운영이 될 때 미국 증시는 움직이지 않지만 미국의 자 개별 주식 선물이란 게 있어요. 선물이 여러분들 뭡니까? Present 선물이에요? 아니라고요. 먼저 선자를 쓰게 되면서 먼저 움직이는 현물이라고요. 그러니까 얘가 움직일 거예요. 우리 K증시 오늘 금요일날 8시부터, 정확하게 따지면 9시부터 할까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때 얘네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보고 K증시, K원전, KSMR 관련된 AI 관련된 종목군들이 움직임을 보일 것이고 똑같이 우리의 두산 에너빌리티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우리 금요일 증시는요, 미증시를 선반영하는 하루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금요일날 이 주식대장이 만약에 특이사항이 생겼을 때 바로 즉각적으로 영상 촬영했으면 좋겠다 안 좋겠다? 좋겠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 지금 보시는 영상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고 계셔야 됩니다. 왜냐면 저는 여태까지 그러하였듯 우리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매번 영상을 12개월 동안 두산 에너빌리티를 촬영해드렸던 사람입니다. 정말로 많은 재료와 정말로 많은 뉴스도 말씀을 드렸고 정말로 많은 기술적인 부분과 수급적인 부분도 말씀을 드렸던 사람이에요. 근데 오늘 이 영상만큼은 재료적인 부분과 뉴스적인 부분은 사실 크게 중요하지 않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냐면 모든 것들은 이 금요일 여기에 달렸기 때문에 제 아무리 좋은 뉴스, 좋은 재료가 나온다 하더라도 거기에 맞춰서 주가가 움직여지는 거 아니죠? 여기에 연동받을 거라고요. 이게 가장 중요한 거라고요. 이거 아니면 뭐 다 이렇게 설명할 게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구독을 안 눌러주고 계시면 저는 영상을 올려드려도 여러분들 핸드폰과 여러분들 유튜브에는 제 영상이 안 떠져요. 구독을 눌러주고 계셔야지만 여러분들 유튜브에 알람이 떠시게 될 거다 라는 말씀을 드릴 것이고요. 자, 근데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건 우리가 월봉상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와 엔비디아가 비슷해요. 역사상 신고가를 찍었고 나와주는 자연스러운 눌림목 구간이기 때문에 5선이냐 10선이냐 요 싸움이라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도 어차피 11월 달에 눌러주고 12월 달부터 올라가지는 파동이 보일 수 있겠죠. 왜요? 미국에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셧다운이 마감이 되었죠. 셧다운이 종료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투자에 대한 서명이 본격적으로 많이 나와주게 될 겁니다. 언제부터? 12월 달부터. 근데 수천억 달러 정도가량의 수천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따지면 이게 거의 1000조 원 정도가량 될 거거든요. 이게 미국의 SMR 쪽에다가 다 투자를 진행할 거래요. 이거는 여러분께 계속해서 뉴스 보여드렸던 거죠. 그게 12월 이후부터 나올 것이고, 특히 우리나라도 12월 달부터 뭐가 나오는 겁니까? 150조 원이 넘는 국민성장펀드 패시브 매수세가 달라붙어줄 거라고요. 매수세가 달라붙어주는 모습이 나올 것이기 때문에 11월 달은 눌러주는 파동으로, 오케이? 어떠한 흐름이 나와준다 하더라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미국의 요 SMR 원전 관련된 종목군들도 일단은 버텨주는 흐름으로만 진행이 되었고, 가스터빈 관련된 종목군들은 살짝 위로 말아 올려주는 모습이 보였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추세 잘 버텨주고 있고, 자, 내일 올라갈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 자, 내일 위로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하시는 분들 지금 보시는 영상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다른 주주 여러분들 흔들리지 않으시게끔 투매 금지 라고 댓글 참여 한 번씩 꼭 작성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 아무리 외인과 기관들이 매도 물량을 던지다 하더라도, 또 공매도 세력들이 장난질을 친다 하더라도 우리는 투매 물량만 안 던지면 지금처럼 주가가 잘 버티는 모습이 나올 겁니다. 아시겠죠? 게다가 12월 달부터 뭐가 나올 거라고요? 공매도 상환 기간이 도래한다라고요. 자, 그래서 현재 공매도 물량이 얼마가량 차 있습니까? 1600만 주 물량가량 차 있죠? 이거 이제 12월 달에 상환시켜야 돼요. 상환 물량을 역으로 계산하게 되었을 때 12월 달에는 숏 커버링이 나와주게 될 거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다. 만약에 주가 자체가 내려가지는 포지션이 나오면 제가 즉각적으로 영상 촬영해서 올려드릴 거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가 있겠다 없겠다? 없겠다. 여러분들께서 이 주식대장을 많이 찾아주시기만 한다면 저는 여러분들께 더 많이 자 도움을 드릴 겁니다. 여태까지 그러할 듯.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러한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데 어차피 재료적인 부분은 오늘 크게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해상풍력, 우리 자 두산 에너빌리티가 원전과 SMR과 가스터빈은 아실 테지만 해상풍력 쪽으로도 지금 자 이 풍력 쪽 관련된 터빈도 꾸준하게 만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150조 펀드가 키운다라고 하고 있는데, 자, 이거 여러분들 어차피 AI 쪽에다가 투자가 물밑듯이 다 가져가 주는데 이쪽까지 우리가 수혜를 보는 기업 중에 하나요. 자, 좋은 거죠. 게다가 우리가 원자력 관련된 부분에서 앞으로 한국에, 우리 대한민국에 원전 확대 방안이 이뤄진다라고 합니다. 다만 탈탄소 정책에 기반해 가지고 에너지 믹스적인 부분에서 원자력, 태양광, 풍력, 수소 기업의 주가에 주요한 요인을 가져가 줄 수 있을 만한 원자력 관련된 부분도 마찬가지겠고, 꾸준하게 미국의 에너지 정책이 이어지는 모습이 보여주게 되면서 우리나라도 SMR 원전주 관련된 부분에서 정책들이 나와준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원전 확대 정책에 대한 방안이 나와주게 되면서 우리가 2026년도 SMR을 건설할 것이고, 게다가 대형 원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체코 뿐만이 아니라 다른 이 굵직굵직한 수주를 앞두고 있는 모습, 게다가 미국 같은 경우에도 대형 원전을 지금 10기 정도가량 지금 짓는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웨스팅하우스라든지 뉴스케일 파워라든지 미국의 굵직굵직한 수주를 대신해서 따오는 모습, 자, 우리가 가져오는 모습이 보일 겁니다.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 원전과 가스터빈 동시에 성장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주주여러분들 어떠한 내용이 나와준다 하더라도, 자, 그리고 내일 우리가 금요일 날이죠. 어떠한 주가의 모습이 나와준다 하더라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다. 왜요? 이 주식대장이 여태까지 그러하듯 꽉 잡아드릴 거니까. 단 오늘 금요일 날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늦게 촬영해드린 거예요. 자, 금요일 날은요, 우리 주주여러분들이 정말로 똘똘 뭉치셔야 됩니다. 정말이요. 자, 주봉과 월봉이 마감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방향성이 결정이 될 거예요. 어떤 방향성? 12월 달에 대한 방향성이 결정이 될 거라고요. 그러니까 겁먹고 투매 물량 많이 안 나올 수 있게끔, 자, 지금 보시는 영상 좋아요, 댓글 참여 많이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내일 영상 제가 금요일 날 올려드릴 테니까 구독은 꼭 눌러주고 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여태까지 그러하듯 제가 영상을 대략적으로 30분 정도가량 하루에 촬영해드리죠. 근데 너무나도 부족한 건 맞아요. 자, 이게 제한적인 부분이 커요. 우리가 이제는 증시가 아침 8시부터 저녁 8시까지 장장 12시간 정도가량 증시가 운영되는 것인데 막상 오늘 금요일도 마찬가지겠죠. 제가 예를 들어서 오늘 금요일날 1시에 영상을 촬영해드리면 저는 아침 8시부터 오후 1시까지에 대한 내용만 말씀드릴 수 있을 뿐 촬영이 끝나는 1시부터 저녁 8시까지에 대한 내용은 말씀드리기 어렵죠. 게다가 촬영이 끝나는 8시 이후부터는 미증시가 출발하는데 이것도 말씀을 드리지 못하고, 그죠? 아침 8시 전에는 미증시가 어떻게 마감이 되는지도 말씀드리기 어려요. 30분만으로는 제한적인 부분이 너무 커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수익을 보려면 12시간 이상 대응을 실시간으로 해야지만이 수익을 볼 수 있는데 30분만으로는 조금 제한적인 부분이 커서 만약에 30분만으로는 혼자서 대응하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 이 주식대장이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문자로도 알려드려요. 여기는 제가 무료로 안내를 드리는 24시간 떠들어 드리는 대응 전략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는 제가 이렇게 차트 띄워드리면서 세력들의 수급이 어떠한지, 세력들의 의도가 어떠한지 대응 전략과 수익 전략, 매수 타점 잡히거나 매도 타점 잡히면 장중에 즉각적으로 알려드립니다. 게다가 중요한 뉴스, 정보, 공시 나오는 것까지. 그래서 오늘 금요일날 무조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여기서 분명히 타점이란 게 필수적으로 나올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아직 매수 못하셨던 분들 타점 제가 바로 잡아드릴 것이고 대응 전략까지 확실하게 잡아드릴 거니까 혼자서 대응하는 게 힘들다 하시는 분들만 여기 텔레그램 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텔레그램 방이 뭔지 모른다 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으실 거예요. 자, 그러신 분들은 제가 문자로 똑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링크, 그 다음에 요 문자 무료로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만, 자, 제가 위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드릴게요. 자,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만, 아시겠죠? 원하시는 분들만 위에 010-4360-9622 이 주식대장의 개인 핸드폰 번호입니다. 핸드폰 번호입니다. 그래서 전화는 주지 마시고요. 안 받을 겁니다. 정말로 간혹가다 전화 주신 분들 계시더라고요. 자, 문자 보내는 거 돈 드시는 거 아니니까 문자로 그냥 딱 두 글자만 두산이라고, 자, 문자 남겨주시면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문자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오케이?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외우는 거 귀찮거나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 것 같아서 제가 문자 보내기 링크를 아주 편하게 만들어 놨어요. 자, 영상 요렇게 보고 계시죠? 영상 아래 보시면 제가 문자 보내기 링크를 만들어 놨는데, 자, 스마트폰도 더보기란이 있을 겁니다. 자, 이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자, 요렇게 링크가 하나 나와 있을 거예요. 이 링크 이상한 거 아니고요. 문자 보내기로 넘어가는 링크를 제가 만든 겁니다. 돈 드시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요 링크를 클릭하시면 우리 주주럼들 요렇게 문자 보내기 창으로 넘어가 주실 겁니다. 010-4360-9622 이 주식대장의 개인 핸드폰 번호 맞죠? 아래 보시면 문의 땡땡이라고 세팅이 되어 있을 겁니다. 제가 이 링크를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들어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 문의 땡땡 옆에다가 여러분들 뭐라고요? 두산이라고 두 글자, 두산이라고 적어주시고 보내기 버튼 클릭하시면 저한테 문자가 오는 겁니다. 간단하죠? 돈 드시는 거 아니라고요. 오케이. 그리고 텔레그램 방이 아니라 문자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자, 그러신 분들은 제가 문자는 이렇게 보내드릴 겁니다. 주식대장입니다 라고 해가지고요. 장중에 대응 전략, 수익 전략, 매수 타점 잡히거나 매도 타점 잡히면 장중에 즉각적으로 알려드립니다. 오늘 금요일날 무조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주봉인가 월봉이 마감이 되고 방향성이 결정될 겁니다. 주가가 올라도 내려도 확실하게 제가 잡아드릴 것이고 타점이란 게 분명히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대응 전략까지 확실하게 잡아드릴 것이고 요 타점에 대한 가격적인 부분 있죠? 요거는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는 말씀을 드리기 쉽지 않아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왜냐면 많은 분들이 보시기 때문에 이게 공개적으로 알려드리면 시세에 영향을 드릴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우리 주주 여러분들 계좌에 안 좋아요. 그래서 요 가격적인 부분은 공개적인 부분보다는 여러분들께 문자로 모두 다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아래다가는 제가 단기간에 많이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세력주도 같이 넣어서 보내드리니까 매수를 하시던 마시던 그건 여러분들의 자유입니다. 지금은 어떤 종목 같이 넣어서 보내드리고 있냐? 요 종목 같이 넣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단언컨대 M&A 나올 종목입니다. 그리고 AI, 자, 우리 로봇 관련된 종목인데 이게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랑도 연관이 되는 종목이요. 단언컨대 M&A 나올 종목이거든요. 있는 그대로 주가가 폭락합니다. 손절 물량 대거 났겠죠. 그러면서 바닥을 죽어도 안 깨는 종목이요. 자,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바닥을 죽어도 안 깨는데 그냥 지지만 해주면 안 되죠. 거래량, 돈이 달라붙어주는 모습이 보여야 돼요. 그러면서 매집하는 거거든요. 긴 기간 동안. 그러면서 저점도 안 깼지만 고점도 안 깨는 거 보이세요? 그러면서 저점도 고점도 깨지 않는 박스권에 매집하는 종목이죠. 오케이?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 고점을 깨지 않는 이유는 뭘까요? 싼 값에 매집해야 되니까. 반대로 저점을 죽어도 깨지 않는 이유는 뭘까요? 자기네들이 세력들이 돈 쓴 게 있기 때문에 자기들 평균 단가 아래로 내보내고 싶지가 않은 거라고요. 오케이? 완벽한 세력주 매집주 맞죠? 그러니까 막판에는 주가를 폭락할 것처럼 보이더니 자기들 평단가 오니까 그대로 장대 양봉 꽂아버리게 되면서 전고점에 대한 매물대까지 완벽하게 소화 끝. 차트 좀 보시는 분들 아실 겁니다. 날아가겠네. 200포인트에서부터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갈 것 같냐고요? 항상 전 매물대까지 가는 법이죠. 500포인트. 근데 가장 높은 매물대 여기, 가장 많은 매물량 여기, 여기까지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900포인트까지. 200포인트에서 900포인트까지 가져가 준다면 450%에 대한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겠죠? 자, 리스크는 없습니까? 주식에 100%는 없어요. 다만 제가 세력들과 똑같이 대응시켜 드릴게요. 자, 세력들 여기 돈 쓴 가격 저점 있죠? 여기를 제가 똑같이 손절가로 잡아드릴게요. 그래서 마이너스 10% 두고 대응할 수 있게끔. 대박이죠? 그러니까 부담 없는 자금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100만 원이 됐던 1000만 원이 됐던, 오케이? 웬만하면 안 깨요. 세력들이 돈 쓴 게 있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보여드렸습니다. 근데 혹여라도 내가 1000만 원 들어가는데 10% 손절하면 얼마입니까? 100만 원, 내가 100만 원 손절한다 하더라도, 자, 내가 부담 없는 자금, 인생에 타격 없다 하는 자금 들어가시는 거예요. 왜요? 4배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니까 1000만 원에 4배면 여러분들 얼마입니까? 오케이? 그래서 요 종목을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여기다가 같이 넣어서 보내드릴 테니까, 자, 매수를 하시던 마시던 여러분들의 자유입니다. 어떤 종목인지 확인이라도 해보고 싶으신 분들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가장 중요한 건 타점과 대응 전략. 그래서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들어오셔가지고 24시간 대응 전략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주가가 올라도 걱정, 내려도 걱정이신 분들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릴게요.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문자 보내드릴게요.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만 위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뭐라고요? 문자로 두산이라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링크 문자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무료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진행해드리는 대응 시스템입니다. 근데 구독을 안 눌러신다 하더라도 지금 보시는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거나 댓글 참여 많이 해주시는 우리 유튜브 채널을 키워주시는 감사한 분들께도 링크 문자 보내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금요일, 자, 저는 자, 하루 종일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안에서 가장 중요한 날이죠. 주봉과 월봉이 마감이 되는 날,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안에서 신명나게 떠들어 드리고 있겠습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